안녕하십니까. 오늘 점은 취직에 관한 점인데, 직장 구하는 점인데, 먼저 전번 점포가 나가겠느냐와 마찬가지로 손님이 왔을 때 뭐 때문에 왔다 하는 걸 보는 내정법부터 먼저 살펴보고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새에 미토형이 지시해 있습니다. 그리고 월간하고 일진에서 생을 받지 못하지, 휴수되어 가지고 이 자체가 새가 힘이 없으니까 형이 또 붙어 있잖아요, 그죠? 그리고 내외계에 형이 있어. 그러니까 돈 나갈 때가 많단 말이야. 그러면 뭡니까? 빚쟁이가 많단 말이야. 또 백호가 붙어 있으니까 돈도 안 되고 뭐 되는 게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성질만 짜증만 나는 그런 상황이죠. 그리고 또 이제 자기한테 닥쳐 있는 일이 뭐냐, 동한효를 봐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면은, 초효가 동하면은 내 발이 움직이는 상황. 그래서 변동을 뜻하는데, 자, 여기에 문서하고 문서가 동해가지고 관을 화출했어요. 그러니까 문서가 이미 날라갔단 말이죠. 뭐 때문에? 직장에 관한 문서란 말이에요. 직장에 관한 문서니까. 그리고 또 이게 인사신, 이달 들어서 인사신 사명을 이루어요. 그래서 요럴 때 말하는 거는, 이달 들었으니까 음, 경인일날 너는 직장, 어? 경인일 날에 인사신 사명이 걸렸으니까 어, 관재구설, 다, 다시 말해 직장의 어, 동료들이라 하는 일 때문에 관재에 걸려, 관재 구설에 휘말려 가지고, 그리고 계사일에 문서, 다시 말하면은 사표서를 내고 직장을 그만두고 나왔다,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왔는 목적은 직장을 그만두었으니까 돈이 안 되잖아요, 그죠? 돈이 안 되니까 언제 또 직장에 들어가겠습니까? 직장을 구하려고 해도 지금 직장이 구해지지 않죠.
이 직장은 용신이 관이 용신이죠. 관이 왕해야 직장을 들어갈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 직장 자체가 신월에 극을 받잖아요. 그죠? 극을 받기 때문에 지금은 도저히, 도저히 직장을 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고, 그것도 묘신 귀문관살이니까 직장 안 구해지니까 이 스트레스 엄청 받는 거예요. 이렇게 인사신 삼형이 걸려 있어 가지고 지금은 되지도 않고, 이게 직장은 직장은 여기에 나온 건 인신충이잖아요. 그죠? 인신충이기 때문에 직장 자체가 도저히 안 되고, 여기도 그걸 받으니까 안 되고, 그러면 언제 되겠냐? 그걸 받으니까 이제 합될 때죠. 그죠? 합될 때 술을이 되면은, 술을이 되면은, 술은 뭡니까? 술은 형이, 형이 해당되니까 친구죠. 그죠? 친구의 소개로 직장을 구할 수가 있는데, 그러면 언제쯤 직장을 구할 수 있나? 그 목의 장생지는 해가 되죠. 목의 장생지는 해이기 때문에 해월 되면은 직장의 장생지가 되기 때문에 요때는 직장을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술을, 술월에 친구가 소개를 해가지고 해월 되면은 직장에 출근할 것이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이렇게 여기서 일단 직, 관 자체가 약하면은 장생, 장생지를 만나면은 강해지지요. 그래서 장생지에 해당되는 해월에 된다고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해월에 직장에 다시 들어가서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감사합니다.